지금 마사지 왔는데 뭐 호텔이 있네요. 이렇게 뭔가 무섭네요. 야오야오링산 저 끝인가 보네요. 이렇다고? 잘못 온 거 아니야?
你好，在这边。
아,
里面左拐啊，这边
어,
沙发坐一下。
이렇게 생겼네요.
呃，我们家的话有两款主打的 S P A，就是一个茶 S P A 跟一个彩虹芳疗。
음,
茶 S P A 的话用的是 L V 集团旗下的一个茶灵精油，做的过程当中它会带着淋巴去帮你做，它做的话会比较渗透力强一点。
음,
这个的话是九十分钟，它做之前有个日式的指压。然后这个的话是用的是澳大利亚的朱力克玫瑰精油，这个是七十分钟，这个只是放松型的，这个的话就会渗透力强一点。然后这个的话，一百分钟的话，它是一个也是全身 S P A，然后呢，我们会帮您敷一个 S K two 的前男友面膜，对。
음, 음,
然后你看您需要做哪一个吗？
저거 봐.
呃，做茶的是吧？
음.
好的。那你这边有份资料，你先填一下啊。
아, 이런 것도 작성하게 돼 있네요. 나이랑 뭐 이런 거. 이제 아픈 부위를 체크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불편한 부분, 그리고 임신했는지 뭐 이런 거 다 체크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음, 티나 올라.
那你鞋子换一下啊。
물도 주네요. 그리고 신발도 갈아 신으라고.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. 여기 보면 이제 각종 에스케이 제품이라든지 조말론 제품, 에스케이투, 에르메스. 이렇게 와, 포장이 무슨 에르메스 <laughs> 어디서 상자를 도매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일회용 팬티도 있어요. 이게 오일에 젖으니까 이렇게 되어 있나 봐요. 한번 갈아입겠습니다. 이렇게 갈아입어 보았습니다. 어, 너무 야해. 이제 먼저 그 오일 마사지라 약간 샤워를 먼저 하라고 하는군요. <laughs> 제품들이 다 록시땅이에요. 다 명품에다 뭐 줄리크에다가 금방 뭐 샤워 같은 것도 다 록시땅, 줄리크 거 이렇습니다. 록시땅 립밤만 발라봤지 뭐 샴푸 이런 거는 맨날 뭐 싸구려 쓰는데 머릿결 더 좋아진 것 같나요? 어, 무슨 이게 뭐지? 럼인가? 과일도 주고 차도 주고 월병도 주고 물도 무슨 빤나? 뭐야 이게?
고급진 걸로 약간 사람을 주눅들게 만듭니다. 왜 이렇게 주눅들지? <laughs> 약간 이런 좋은 데만 오면 일단 막 뭐지? 몸이 가난을 기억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여기도 보면 껍데기도 다 막 에르메스, 이건 진짠지 짝퉁인지 모르겠는데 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렇습니다. 이것도 생화인가? 어, 생화예요. 뭔가 예술 방면에 약간 일가견이 있는 그런 분이신 것 같습니다. 지금 다 받았는데 어, 너무 피곤했어요. 너무 중간에 <laughs> 졸아가지고 또 재밌게 시원하게 받았습니다. 지금 다시 한번 샤워를 하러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되게 고급스러워서 어, 부모님 데리고 와도 되게 좀 좋은. 그럼 다음에 또 좋은 곳 있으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안녕.